그 정도는 돼야 남자다운 거지.
네,
한 방에 못 가겠지?
절대 못 가.
차, 차를 찾아야겠지?
오씨.
형님, 아까 그 형님 그 차에 치인 부분 있잖아, 형님.
응, 응.
그거만 녹화해서 대장님께 보내주라고. <laughs>
뭐라고 했나?
편집, 편집 잘해라.
어, 잘해줄게.
야, 종, 그 현우, 현우 템 먹다가 뒤진 것도 해.
아니요? 그건 귀찮아.
네. 야, 이 씨.
<laughs>
뒤진다.
딱 그 형, 딱 그 형님 딱 칠 분만 해갖고 다 하시면 대장님.
역시, 역시, 역시 그래야 내 친구지.
양아치구만.
아싸, 모빌.
나는 차 타고 간다.
나도, 뭐, 나도 모빌 찾았지영. 정말 태워줄까?
차 있어.
있어? 그럼 그냥 간다.
응.
아, 모빌은 도로에, 도로 타고 다니는 게 별론데.
아니야, 모빌은 눈으로 가는 게 빨라.
그니까 눈으로.
아, 이 동네, 이 동네, 이 동네 뭐가 뭐 이렇게 인간이 많냐?
나 지금 캐슬을 가로지를 거야.
나는 마운틴을 가로지르고 있다.
난 남자답게 캐슬을. 아, 캐슬 아니네? 여긴 어디지? 맞는데 캐슬?
야, 미친놈들 다 낙하산 타고 온다.
어디까지? 너 있는 데까지?
여기까지. 찍은 핑 찍을 때까지.
형 미친.
야, 거기 여기, 아, 여기, 여기 오면 안 돼.
형, 형님 돌아,
많아, 많아, 많아.
나 죽었는데?
형 돌아가셨는데? <laughs> 어?
가다가 총 맞았어. 가다가 총 맞았어.
권총이었는데 그거? 형님?
아니야, 아니야, 권총 아니야. 그,
아, 지상현 그거구나. 사람 많다고?
어, 개 많아.
망했는데? 그냥 자살하자. 형님도 죽었는데. 어때? 생각 같지 않아?
아!
뭐, 저 새끼도 죽었어?
에이씨.
이럴 땐 다시, 다시, 아이, 이거 어떻게 내리지? 다시!
아니요.
어, 안 죽었어.
속도가, 속도가 안 나와서.
아, 어. 아, 우리 진짜 일 개지렸다, 아주. 아,
왜 또
아, 파주시 쌍놈 새끼들하고 그냥 적당히 해야 되는데. 양아치 새끼. 오, 팔 꺾였어. 야, 그냥, 야, 그냥 우리 그냥 가까운 데 가자.
발도 꺾였어, 형님.
뭐 한 짓이야, 이게.
싫어요. 싫어요.
뭐 임마?
<laughs>
싫은 걸.
뭐라는 거야, 진짜 저거.
싫은 걸.
야, 고 있으면, 고 있으면 욕도 하겠는데? 고 있으면 욕도 하겠어.
싫은 걸요.
음. 어, 배고파.
밥 먹어요.
그니까.
응? 안 돼. 내일 이쁘게 하고 가야 돼. 떡볶이 먹고 싶다.
사 먹어요.
뭐가 먹고 싶, 뭐가 먹고 싶다고요?
떡볶이.
그냥 사드세요. 돈도 많으시면서 떡볶이 사, 떡볶이 사 먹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요.
야, 니네 친한 친구한테 부주 얼마씩 하니?
십이요.
어?
십.
아, 무조건 십이야?
예. 친하다 싶으면 십이죠.
아, 친구.
그니까.
아, 니네 애들 겨, 친구 바로 결혼식 하면 십만 원씩밖에 안 줘?
예.
그래?
아니 뭐 그 이상, 그 이상 뭐 필요는 있어요. 그냥, 그냥 와, 와중마도 검사할 텐데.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여기 괜찮긴 하던데 먹을 거 많아서. 끝까지 가보자, 끝까지. <clears throat> 어때? 포트?
아 근데 포트도, 포트도 생각보다, 생각보다 털 거 없는데.
커피 포트? 가지 마, 이씨, 그럼, 이씨.
<laughs> 아, 좀만, 좀, 좀만 더 해봐. 욕할 것 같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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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까?
어디, 그럼 어디가?
<laughs> 조금만 더 해봐. 욕할 것 같아.
아쉽.
어디가, 그러면.
핑 찍었잖아요. 가요.
응.
핑 저기 찍어놓고 어디 가냐 그러면 어떡해.
그니까.
여기 별로였어.
뭐, 뭐 하자는 거지? 싸우자는 건가?
음.
어, 하나 뚝, 두 명 뚝 떨어져요, 지금.
아유, 야, 사람 많어. 우리 가는데. 두 명 있어.
두 명 지금 뚝 떨어졌는데?
어, 내 머리 위에 있잖아, 내 머리 위에.
어, 있구나. 세 명. 그쪽으로 세 명 가요, 지금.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들이받는다. 어, 또 있는데?
하나,
두 명 보인다, 두 명. 형, 형, 그쪽에.
어, 두 명.
그리고 이쪽에 세 명.
어, 뒤에도 있네, 뒤에.
와, 원 봐라.
세 명.
뒤에 세 명.
저기 어디냐, 부두 쪽으로 한 명 떨어져요.
음.
어, 니 거기 떨어진다고?
너 총 먹고 잡아야겠다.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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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뒤졌어, 씨.
확실해? 우리가 뒤지지 않을까?
너가 뒤지 누가
아, 한 명 떨어졌다.
꺾었다, 꺾었다, 꺾었다. 집으로 들어간다, 지금.
아, 안 봤어.
형님, 그쪽으로 가면 안 돼, 그쪽 가면 안 돼. 아, 총 들고 가는구나. 나 총 없어. 빈손. 형님, 잡아줘야 돼.
뭐야?
쪽민 쏘는 거, 쪽민.
아니야.
아싸, 아싸, 아싸.
쪽민 쏘는 거 맞아요.
야, 이거 가져가.
뭐라 줘요. 나 납 들고 있잖아.
그쪽 있어요.
두 대, 두 대, 두 대. 쏴, 쏴, 쏴! 나이스.
또 있잖아.
부두에.
아니야, 둘 다 이쪽 아니었어?
아니, 둘 다 이쪽 아니야. 부두 쪽에 있어.
나의 활약이 컸다, 요번에. 인정? 안 인정?
노인정?
뭘, 씨, 내가 샷건으로 두 발 맞췄는데.
어, 총록 같다, 씨.
바보.
부두라고?
어.
가자. 털러. 나 조끼 없어, 조끼.
음, 저도 없어요.
오는겨? 나 지금 혼자 있어?
같이 가, 같이 가. 어딘데? 나 지금.
맞아요. 현우 쪽이, 현우 쪽.
안 보여.
맞아? 거기 있는 거?
예, 아까 저 이쪽, 이쪽 봤어.
쟤 타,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 도망, 도망가다. 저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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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버려, 버려, 버려. 우리 자기장 겁내 멀어, 지금.
빨리 타, 빨리 타고 도망가상해.
형님, 자기장 겁내 멀어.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자, 어차피 가봤자 저기 사람 겁내 많아갖고 지금.
얘 죽었어. 내가 잡았어.
올.
우리 배 타고 가면 돼, 배 타고.
정말.
그렇지만 지금 뭐 털을 게 없어, 여기. 그지 동네야, 그지 동네.
내 덕인 줄 알아라, 저번에.
뭐라고요?
예.
확실해요?
어, 확실해.
네, 이번만 내가 봐주겠어요, 형님.
뭘 봐줘, 씨. 사시는데. 근데 저, 저기서 누가 쐈다, 근데 아까?
있어요. 그 많이 내렸어, 애들.
예, 거기 많이 내렸어.
아니, 뭔 이렇게 구상만 나와. 나오나 총은 안 나와.
아, 개머리판
전 있어요.
달라고.
오씨.
개머리판 달라고.
당당한, 당당한데?
<clears throat> 진심, 진심 쩐다.
뚜껑하고 개머리판 달라고.
당당한데? 저 양반?
명랑당 살인데.
쏴버릴까?
안 사냐 아직도?
얘 너무하는 거 아니냐 나한테? 오탄 오탄 오탄
나 별로 없어요, 형님.
오탄 있다는 거 달라는 거야.
오탄 달라고.
나 육십 발.
없어요?
육십 발밖에 없어. 털었냐, 여기? 털었구나.
오우, 오탄으로 가자.
누구야?
뒤에서 쐈는데?
어? 있다고?
뒤에서 쐈어, 뒤에서, 뒤에서, 뒤에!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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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집 안에도 있어. 집 안에도 집 안에도 집 안에도 있어.
아니야, 집 아니야. 집, 집 밖에 둘.
집 안에도 있어. 집 안에도 있어.
기절.
또 있어, 또 있어.
아, 와, 여기 막, 왜 이렇게 많어? 두 명. 형님 집 밖에 둘. 형님, 그, 니, 니 쪼네 잡았어. 기절했어, 지금.
나 문제는 총알 열세 발밖에 없어.
현우님, 제발 도와주세요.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여기. 아!
단발로 죽이기.
그 개, 개, 개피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나 내가 쏘다가 총알 없어가지고 못 쐈어. <laughs> 씨, 열세 발. 오탄 좀 줘. <laughs>
형님, 제 시체 오탄 많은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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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나 붕대 좀 하고 갈게.
너 빨리, 총, 총.
발소리, 들- 발소리 들려, 발소리.
너 총, 그, 연사 바꿨냐?
아, 바꿨어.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나 아니야.
그러니까 너한테 쏘는 수류탄. 아, 술 총알이 없어가지고 쏘다 못 쐈어. 씨. 내 오른쪽 내 오른쪽 내, 내 아래 있다. 내 아래 있다.
밑에 저.
아니야 아니야. 거기 말고 건물 아래. 너 말고.
형님, 형님, 여기, 여기. 다.
오탄 오탄 오탄.
이거라도 먹어.
연막 보소.
나가, 나갈래요?
잠깐만. 지금 앞, 앞 건물에 있거든 여기.
저기 있네.
턴다, 턴, 턴, 턴다. 아,
아씨, 각이 안 나와, 각이. 기절? 줄게, 그냥.
응. 오탄 오탄 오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오탄 더 줘.
나 없어, 못한.
아 그래? 뚜껑 먹어, 뚜껑 넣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쪽민이 어딨어, 쪽민이?
저 죽었다니까.
어디 시체, 니 시체 말이야.
진짜 쩐다.
쪽민이 시체 어딨어?
저 여기쯤 있을 거야.
어디?
담, 담벼락 뒤에.
아 여기 있구만. 여기 뚜껑 있다.
이 앞집, 앞집,
밀집 있네.
뭐하냐 저 새끼.
이 앞집.
어, 오케이.
하나, 한 발이야. 나이스.
음.
갑시다, 이제.
먹고. 뭐야 이 새끼. 아이 그, 아이 그지.
그제, 그지, 그지. 그지. 갑시다.
야, 차 없냐 우리?
없어. 없어, 형님.
뭐야 이렇게 깨끗해 저기.
차가 없어.
저 있다. 저 모빌 아니야? 모빌 같은데?
우리 지금 망했어.
모빌 아니네.
확실하게 말, 말할 수 있어요. 우리 망했어요, 형님.
그러네. 아씨.
그거 있어요?
뭐
수류탄.
없어.
아, 수류탄 없으면 필요 없는데. 내 저 아저씨 내가 들을 줄 알았어.
와,
<laughs> 야 이씨 죽어 죽어. <laughs>
이거, 이거 지금 게임을 하자는 건지 무슨, 무슨 개그를 하자는 건지 알 수가 없네.
나 나왔어 밖으로. 네가 뭐 네가 죽어서 그런 거 아니야. 네가 먼저 왜 죽었어?
뭐지 이분?
선빵 쳤다 씨. 나왔어 나. 빨리 나와.
뭐지 이분?
아 웃겨. 어 배고프다. Ready ready ready. 너무 멀리 가면 이게 안 좋은 것 같은데. 구석탱이로 가면. 가까운데 가자 가까운데.
오케이, 가까운데.
어. <sighs> 어.
우리 요쪽에 한번 가볼까? 어때? <clears throat> 한 번도 안 가봤잖아 저기.
가봤네.
응?
가봤네.
가봤다고 쇼?
네. 이 새끼 뭐야 이거? 미친다 이 씨발로.
<laughs>
미친나!
어, 머리 맞았다. 가자. 어, 잠깐만, 나 전화 받아야겠다.
저, 저기 방금.
네,
저기 분명히 있는데.
여, 여기까지?
어. 너무 위험하다 여기.
어, 좋은데?
네, 네, 네. 어, 지금 시청하고 소방서하고 다 소방시하고 의료청은
와우, 졸라 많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지금 이 중요한 순간에 지금 전화하고 있어. 나 자, 아, 자꾸 왜 밑으로 내려가지? 돌아버리겠네. 일로 와라, 종민아. 여기 사람 없다.
형님이 형님 형님이 방에 바꿨는데.
일로 와, 일로, 일로. 저 양반 죽으라고 하고.
그,
형이 가운데 있어.
한 명?
두 명.
한 명 있다, 한 명. 뭐, 어, 어차피 거기까지 못 가?
형님 형, 형, 형님은 그냥 누웠을 때 가는데.
십오 일 날 월요일 날 아노니 거에 대해서 다시 저희가 이제 제대로 보험
어차피 난 저기까지 못 가지롱.
근데 지금 어 제가 한번 확인해 보는데 제가 안 제가 이거 안 될 거예요. 어차피 시청에서 그래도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좀 하루하루 연락을 확인하고 있거든요. 어차피. 어 지금 소방서요 항상.
여기 사람 있다, 경민아.
어, 알아.
아니요, 아니요 지금 보안을 보안에서 하고 있어요. 에너지관리하고.
총 먹었어?
처음 먹었어.
가자, 잡으러.
예.
어린냐 이 새끼.
아니요, 아니요.
있냐?
나머지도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데 저희
어, 바로 앞에. 여기 앞에. 아씨, 벡터.
예. 이건 근데 저희가 맨날 어저께 갔다 왔고요, 시청에서.
벡터는 졌어. 어, 나 노비로 나와버렸네.
갔다 왔는데 소방서는 지금 이제 보안 나와가지고 저희가 지금 하고 있어요. 보안
있다 그랬잖아.
아, 여기 있었네.
저희가 적으로 하긴 해도 보안은 시간이 좀 있어요.
주문이 도청에서 늦게 갔죠, 도청에서.
와, 전원도 하면서 완전 멀티플레이네, 형님.
음.
서울시에서는 칠 일까지 됐는데, 칠월 칠 일까지 됐는데 지금 안 나와요. 조금 안 나와요.